에스엔에스 왕을 하죠. 그러면 왜 요즘에 스타들이 에스엔에스로 소통을 많이 하잖아요.
에스엔에스 왕은 뭐 단연 클라라죠.
에스엔에스 왕이요?
난 클라라 트위터에 어느 사진, 어느, 어느 사진 올라올까를 기대하며 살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 아마 나 같은 남성들이 대한민국에 꽤 있지 않을까. 다른 보면 신인 연예인들이 얼굴 알리려고 한 번씩 트위터에 센 사진을 올리는 데 반해서 클라라는 꾸준히 올려주고 있어요. 이런 끈기함이 제일 중요해. 에스엔에스 왕은 당연히 클라라죠.
그 연예인들의 근황, 톱스타들의 근황 아니면 이런 걸 좀 제일 잘 알려면 김수로 씨 트위터를 보면 돼요. 김수로 씨가 사실 마당발이잖아요. 그래서 간혹 장동건 씨랑 뭘 했다 그래서 사진도 올리시고 지금 나 지금 몸이 아파요부터 시작해서 <laughs> 지금 정말 되게 많은 걸 올리세요. 근데 이렇게 열심히 또 하다 보니까 문제가 또 뭐냐면 가끔 팬분들이 연예인을 사칭해서 에스엔에스 서비스를 하세요. 근데 저희도 되게 속아요, 가끔.
아니 근데 에스엔에스 중에서도 솔직히 하- 쓰는 것마다 다 기사되는 분들이 있긴 있잖아요.
김장훈 씨, 김장훈 씨, <laughs> 김장훈 씨.
응?
에스엔에스 왜 기사, 기사가 정말 많이 되죠. 왜냐면 충격적인 글들을 많이 남기니까.
그래도 그것도 역시 제일 기사 많이 되는 건 클라라죠. 내가, 내가 발견을 하고 한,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 오케이 내가 제일 먼저 쓰겠다 했는데 벌써 기사가 열 개 이상 나와
아, 왜 자꾸 그거. 적당히 하세요.
한 시간은 이미 늦죠.
있어. 그러니까 열 개 이상 나와 있어.
오 분 안에 승부를 봐야 돼요, 요즘에는.
어떻게들 아는지 클라라 사진 올리면 어우 뭐 오 분 이내에.
기다리고 있다가.
클라라 씨가 이거 봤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신민석 선배 그 애정을 알아줘야 될 텐데.
아니 몰라줘도 돼. 그냥 사진만 올려주시면 돼요.
에스엔에스 대세는 클라라 씨 인정!